만약에 모나리자를 원본과 똑같이 완벽하게 복제할 수 있다면요. 과연 원본은 여전히 특별한 가치를 가질까요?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요, 1935년의 철학자 발터 베냐민이 던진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아주 기념비적인 에세이죠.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베냐민 사상의 핵심을 꿰뚫는 질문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요, AI가 그림도 그리고 음악도 막 만들어내는 지금 시대에 이 질문이 1935년 그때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다가오지 않나요?
자, 그럼 베냐민의 생각을 제대로 한번 따라가 보죠. 총 5단계로 나눠서 그의 논리를 하나씩 짚어볼 건데요. 처음엔 완벽한 복제품이라는 아이디어에서 시작해서 마지막에는 예술과 정치가 어떻게 만나 폭발하는지까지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단계입니다. 완벽한 복제. 베냐민이 도대체 왜 어떤 기술의 등장을 예술사에서 정말 거대한 전환점이라고 봤는지 그걸 먼저 알아볼게요.
베냐민도 물론 알고 있었어요. 예술을 복제하는 게 뭐 어제 오늘 일은 아니었죠. 하지만 기계가 등장한 건 차원이 다른 얘기였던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수세기에 걸쳐서 아주 천천히 발전해온 게 목판화 같은 기술인데 사진하고 영화가 딱 나타나면서 이 속도가 정말 순식간에 거의 폭발적으로 빨라진 거죠. 자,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예술 작품을 그냥 무한정 찍어낼 수 있게 되니까 원본만이 가지고 있던 어떤 특별한 무언가가 점점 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베냐민은 바로 이 사라지는 무언가에 아주 특별한 이름을 붙여줍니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루브르 박물관에 걸려있는 진짜 모나리자. 그 그림은 수백 년의 시간을 버텨냈잖아요. 중간에 도난당한 적도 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쳐왔죠. 그 모든 역사가 그림 한 폭에 그대로 담겨 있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인터넷에서 보는 이미지 파일이나 뭐 기념품 가게에서 산 엽서에는 그런 시간과 공간의 흔적 전혀 없죠.
베냐민은 바로 이 원본만이 갖는 유일무이한 현존감, 이걸 아우라라고 불렀습니다. 맞아요, 그 아우라요. 진짜 모나리자 그림 앞에 딱 섰을 때 느껴지는 바로 그 감정? 포스터를 볼 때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그런 거 말이에요.
베냐민은 이걸 또 아주 시적으로 표현하는데요. 작품 바로 코앞에 서 있어도 그 작품이 품고 있는 그 수백 년의 시간 때문에 어떤 거리감이 느껴진다는 거죠. 손에 닿을 것 같은데 사실은 결코 만질 수 없는 역사 그 자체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모나리자가 이제 박물관 벽에서 튀어나와서 우리 머그컵에도 있고 티셔츠에도 있고 인터넷 밈으로도 돌아다니잖아요.
이렇게 작품이 말 그대로 어디에나 있게 되면서 원본만이 가졌던 그 신성한 권위나 전통적인 맥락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아우라의 붕괴는 그냥 어, 신기하네 하고 넘어갈 현상이 아니에요. 벤야민은 이게 사회에서 예술이 하는 역할, 그 기능 전체를 아주 근본적으로 바꿔버린다고 주장합니다.
원래 아주 옛날에 예술의 역할은 지금이랑 완전히 달랐어요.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었거든요. 예를 들어 선사시대 동굴 벽화나 사원 가장 깊숙한 곳에 모셔둔 신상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은 어떤 마술적인 힘을 갖거나 종교적인 의식을 위해서 존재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보느냐가 아니라 그 작품이 거기에 존재한다는 사실 그 자체였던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예술의 가치 기준이 180도 확 뒤바뀝니다. 존재 자체의 의미를 뒀던 제의 가치에서 이제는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보여지는가가 중요한 전시 가치로 넘어간 거죠. 그동안 꽁꽁 숨겨져 있던 예술이 드디어 대중 앞으로 나오게 된 거예요.
자, 여기가 핵심입니다. 예술이 더 이상 종교나 제의를 위해 복무하지 않게 됐어요. 그럼 그 빈자리는 뭐가 채울까요? 벤야민은 그게 바로 정치가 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술이 이제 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갖게 된다는 뜻이죠. 벤야민이 보기에 이 새로운 아우라가 사라진 시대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예술이 딱 하나 있었어요. 네, 바로 영화입니다. 그럼 이제 영화의 등장과 함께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볼까요? 영화라는 건요, 애초에 기계적인 복제가 없으면 존재 자체가 불가능한 최초의 예술 형식이에요. 생각해보면 그림처럼 이게 원본이다 라고 할 만한 게 영화에는 없잖아요. 필름 자체가 복제품이니까요. 그리고 배우의 연기도 좀 달라요. 연극처럼 살아있는 관객 앞에서 하는 게 아니라 차가운 카메라 렌즈를 보고 연기하죠. 그러다 보니 배우의 현장 아우라는 사라지고 대신 스크린 속 스타의 캐릭터나 이미지가 남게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영화는 쭉 이어서 찍는 게 아니라 여러 조각들을 편집해서, 즉 몽타주 기법으로 만들어지잖아요. 모든 게 기계적이고 조립된 예술인 거죠.
벤야민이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하는데요. 화가는 마술사 같고 촬영기사는 외과 의사 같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화가는 현실과 딱 거리를 두고 마치 마법을 부리듯 캔버스 위에 하나의 완전한 세계를 창조하잖아요. 반면에 촬영기사는요, 현실 속으로 깊숙이 파고들어서 마치 메스를 든 외과 의사처럼 현실을 조각내고 다시 붙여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정말 멋진 비유 아닌가요?
카메라는 우리 눈으로는 절대 볼 수 없는 세상을 보여주잖아요. 예를 들면 슬로우 모션으로 물방울이 터지는 그 찰나의 순간, 아니면 배우의 얼굴을 엄청나게 클로즈업해서 보여주는 미세한 눈가의 떨림 같은 것들이요. 베냐민은 이렇게 영화가 현실 속에 숨겨져 있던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광학적 무의식의 세계를 우리 눈앞에 펼쳐 보인다고 말합니다.
자, 이제 베냐민의 가장 긴급하고 강력한 결론으로 달려갈 시간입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시대적 배경을 알아야 하는데요. 이 글이 쓰인 시기는 유럽 전체에 파시즘의 광풍과 전쟁의 먹구름이 몰려오던 정말 암울한 때였습니다.
베냐민은 이렇게 대중적으로 소비되는 새로운 예술이 인류를 거대한 갈림길 앞에 세운다고 봤어요. 한쪽 길은 정치를 아름답게 포장하는 길이고 다른 한쪽 길은 예술을 정치적으로 만드는 길입니다.